여러분, 그거 아세요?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교복 입어요.
아, 그런가? 어떻게 그렇지? 아니, 학교 다닐 때 입었을 거 아니야.
여기서 퀴즈. 네덜란드는 교복이 있다? 없다?
없다고?
어, 없어요.
아니, 그럼 인생 최초 교복 입어보는 거네?
그러니까 제일 예쁜 거 입어야지.
그래서 오늘 롯데월드 바로 옆에 감성교복이라는 곳이 있다고 해서 빌려가지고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우와!
이게 언제부턴가 롯데월드에서 교복을 입는 게 이게 한국인들한테는 약간 문화가 됐어.
어, 언제부터 그랬어?
언제서부턴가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왔어.
음.
근데 내가 조금 걱정인 게 코코씨가 다리가 조금 정상인과는 다르게 너무 길잖아? 그래서 치마가 너무 짧은 거 아닌가 좀 걱정이 들긴 하는데.
어, 일단 가봅시다.
오케이.
아니, 우리 옛날부터 이거 같이 교복 입고 싶었잖아.
그랬어? 난 왜 껴? 난 아니었는데?
너 아니었어?
아, 이게 삼십 먹어가지고 요거를 하려니까 조금 창피하긴 해.
<laughs> 근데 나 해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 젊어서 아직 할 수 있잖아.
아니야, 이거 패밀리 옷도 빌려줘 여기서.
아, 그래?
어, 가족 구성으로 와서도 빌리더라고.
우와, 내 가족이랑 하면 재밌겠다. <laughs> 오케이, let's go.
입구서부터 시작이군요.
어허.
안녕하세요. 이 사람 알지?
어, 알아.
겁나 유명한 사람.
어, 이거 그거야. 그거 있어요.
아, 그러네. 하지만 난 오늘 독보적으로 다른 걸로 골라보겠습니다.
응. 어, 진짜 깔끔해.
쾌적하네요.
어, 해리포터도 있어. 어, 여기 뮤지엄 같아. 약간 유니버설 스튜디오스 그런 것 같아. 어, 이거 엄청 예뻐.
아, 여기가 이제 옷을 고르고 피팅을 저쪽 가서 하는 거구만.
음. 와, 색깔 엄청 많아.
이거 봐, 이거 치마 길이 봐봐. 이거 한 뼘이야 그냥.
아, 이거 애기 거 아니야? 이거 애기 거인 것 같은데. <laughs> 봐봐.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이건 좀 애기네.
그 여기서 이렇게 고르고 직접 생각해보고 그렇게 해도 되는 거지.
응. 어.
레드나 갈색이나 그럼 저는
그래서 아예 그냥 저기 가서 메뉴판 보고 햄버거 세트처럼 이거 예쁘다 하면은 그거를 그냥 그대로.
그래.
자, 고르고 고른 끝에 저희는 요거를 입기로 했습니다. 환복! 오케이, 그러면은 환복하고 이따 봅시다.
오케이.
오, 은근히 잘 어울리네? 야, 이거 진짜 우리 드라마에서 입는 그 태가 너한테서 나온다. 야, 근데 생각보다 다행이다. 이게 엄청 짧을 줄 알았거든? 큰 사이즈로 하니까 딱 맞네요.
응응. 여기 사진 찍어도 되는 거야?
응, 가보자. 한국 책상에 한번 앉아볼래? 아, 맞아. 저런 가방도 빌릴 수가 있어.
어, 그래?
응. 뗄 수 있나?
어, 근데 여기 교복 진짜 예쁜 것 같아.
난 이 교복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여기서.
우리 잘 선택했어.
어.
<laughs> 응.
이게 안목이 좀 있으시네요? 처음 교복 고르신 거 치고.
근데 진짜 학교 갈 때 이렇게 예쁜 교복도 있어?
없어, 많이.
없어?
어, 다들 이렇게 막 옷 짧게 입고 그러지가 않아. 드라마 영향을 받은 거지.
아, 근데 왜냐면 나는 옛날에 꽃보다 남자 봤는데 약간 이런 스타일 아니었어?
그치? 아, 맞아. 여기 머리띠 빌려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거 롯데월드 거 아니야?
롯데월드 건데 여기는 참 감사한 거는 여기 머리띠 그냥 가져가서 써도 돼, 무료로.
아, 오.
머리띠 하나 쓰는데 칠천 원, 팔천 원 주고 사야 된단 말이야 원래.
맞아요. 옛날에 샀어. 기억나? 그 호박 있는 거 샀어.
어? 아, 오 년 전이니?
할로윈 한. 근데 여기도 사진 찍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응, 맞아.
어, 이제 다 보여. 어, 뒤도 이게 예쁘네, 이렇게.
자, 이제 나가가지고 석촌호수를 거쳐서 롯데월드로 갈 겁니다.
응. 아, 너무 기대하고 있어.
출발!
오케이, 출발. Let's go.
제 감성 교복에서 나와가지고 바로 앞에 그냥 벚꽃 명소가.
응. 어,
이 사실 이 석촌호수가 벚꽃 명소 top three 해야 되는 거 알아? 한국에서?
top three?
Yeah, top three. 항상 이 벚꽃 시즌에만 오면은 사람들 미어 터지잖아.
음.
근데 참 다행인 것은 지금 막 발 디딜 틈이 없는 건 아니네.
그건 작년에 갔을 때, 딱 폈을 때 주말에 갔잖아.
그치, 어마어마했지. 아니 갑작스럽게 벚꽃이 펴버렸네. 추워 추워 하다가 그냥 하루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따뜻해졌어. 딱 이 옷 입기 좋은 날이잖아.
어때, 교복 입어보니까?
멋있는데? 어때?
이 한국이 안타깝지만 외모 지상주의 알지? 중학생 고등학생 때는 이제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쓴 그 시즌인데 교복이 이렇게 예뻐 버리니까.
응, 응, 응. <laughs>
근데 중요한 거 뭔지 알아? 교복 입었을 때 예쁘기 위한 포인트, 이름표를 안 붙여. 원래 여기에 이름이 붙여져 있단 말이야.
어, 왜?
이름표를 다 떼. 이름이 보이면 멋이 없다고.
<laughs> 뭐야?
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규칙이야. 네덜란드 교복 없잖아.
그러니까 교복을 근데 왜 안 입지? 왜 없지?
약간 우리 자유롭게 해도 된다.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우리나라에.
와, 자유 컨트리.
어, 약간 입고 싶은 거 다 입어도 되고, 그러니까 무조건 옷 입어야 되는데, <laughs> 다 같은 걸 입으면은 이 individualism 그거 없어지잖아요.
어, 약간 혼혈인 같기도 해요.
그래서, <laughs> 아니야.
뭐 한국 교복을 입고 있는 서양인 이런 모습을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티비에서.
어, 나도 근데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여기 롯데월드 갈 때는 항상 한국인만 이런 거 입고 있어.
사실 지금까지 약간 항상 피했어. 교복을 입을 수 있는 거를 알지만 교복을 입고 돌아다닌다?
<laughs>
약간 미친 사람 같긴 하거든. 근데 예외인 공간 석촌호수.
음,
이 석촌호수랑 롯데월드는 그래야 돼요.
음. 여기 사람들 다 사진 찍고 있어.
삼백육십오 일 중 일주일밖에 없으니까 찍어주셔야죠.
지금 네덜란드도 이 벚꽃 다 이미 펴 있어. 근데 거기도 무슨 암스테르담 근처에 있는 이 벚꽃 정원이 있어. 근데 다 필 때는 사람 엄청 많이 가. 석촌 호수처럼 약간 피하기도 해.
어.
너무 사람 많으니까 갈 때마다 예쁜데 사람 너무 많이 많으니까 약간 안 예뻐져.
아, 그러니까 여기는 아 사람들이 막 엄청 바글바글 하진 않은데 이제 내일부터 왠지 바글바글 할 것 같아.
어. 나도 한번 사진 찍어줄 수가 있어? 한번?
야,
괜찮아? 고마워. 와.
자 이제 롯데월드로.
롯데월드, let's go.
아니, 이렇게 교복이 잘 어울릴 줄 알았으면 진작에 입혀볼 걸.
<laughs>
이 한국에서는 만우절 학생들이 대학교에 다 교복 입고 와.
응. 응. 아, 그래?
어.
왜?
그게 뭔가 하나의 전통이 됐어.
어, 너도 했어?
아, 나는 뭔가 이 교복 입는 게 좀 창피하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안 했었는데 오늘 이 기회에 한번 입어보네요.
안 했어? 예. 아, 롯데월드 왔어.
롯데월드에 왔습니다.
너 여기 몇 번 왔어?
살면서 내 인생 한 스무 번은 왔지 않았을까? 일 년에 한 번씩 왔다고 해도?
어, 어, 네.
아, 뭐 포켓몬 그런 시즌인가 본데?
아, 그러네. 포켓몬 했네.
이제 코코쌤 같은 비자를 가지고 들어와서 일하시는 분들이라고.
아, 롯데월드.
봐라, 이제 교복 입고 있는 사람들 짱 많아. 롯데월드 안에서만
Ik ga naar buiten.
Ik ga naar buiten. 이제 네덜란드에 가서 현지인들이랑 소통 좀 제대로 해보려고 아주 빡세게 해보고 있습니다.
이제 벌써 백 일 동안 매일 하고 있잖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단어만 알면은 이제 사람들이랑 소통할 수 있을 것 같아, 네덜란드인들이랑.
응. 할 수 있어. 너 잘해.
Ja, ik eet vlees olifanten.
<laughs>
Olifantenvlees is lekker.
네. 어, 우리랑 비슷하게 입는 사람 많다. 교복 파티야. 교복 파티.
그러니까 뭐 교복 안 입은 사람들이 없어요. 이 롯데월드니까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지. 너 집 앞에서 이렇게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근데 롯데월드니까 괜찮아요.
야.
석촌호수 근처니까 괜찮아요. 어, 여기가 진짜 포토존이거든?
어, 우리 여기 찍었잖아. 기억나?
아, 그러네.
어.
또 여기 또 줄 서가지고 사람들은 또 찍겠다는데 저는 안 할래요.
나도 안 할래요.
아, 외국인들한테 진짜 여기가 관광 명소의 하나가 됐었다, 여기도.
맞아. 난 처음 한국 왔을 때, 널 만날 때 여기 왔었어. 내 친구들이랑.
아?
너 없이.
나 없이.
<laughs> 어.
이 줄이 무슨 줄인 줄 알아?
아니?
저 아틀란티스.
아틀란티스?
저게 이 롯데월드에서 가장 빠른.
가봤어?
타왔지, 많이 타왔지.
아,
저게 여기서 제일 재밌는 거여가지고 사람들이 타.
아, 그래?
자, 백사 킬로미터인가 칠십 킬로미터인가.
응. 와, 재밌어, 그거?
어? 오늘 저거 한번 잡고 데리고 가야겠는데요?
안 돼.
줄이 많이 안 긴데? 타보자. 야, 줄이 짧아. 이거 타야 돼.
어떡해. 아, 나 이런 거 진짜 무서운데.
그죠? 끝까지 갔다가 못하겠으면 그때 내려와.
자율 보관함에 가지고 오신 소지품, 날아갈 수 있는 소지품 모두 보관해주세요.
줄 진짜 짧아. 원래 이거 타려면은 한, 한 시간 정도 줄 서야 돼.
진짜?
손님이 계신다면 모든 소지품 들고 나와 출구로
영상 때문에 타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동해주세요.
구독자들이 어떻게 얘기할까?
아무도 안 계신다면 모든 손님 탑승 완료.
어? 겁쟁이라고 하겠지. <laughs>
머리 위에 안전바
제 꼼짜리?
어, coward라고 하겠지.
내려주시고 무릎 사이 보조벨트 착용해주세요. 머리 위에 안전은 은색 손잡이 잡.
가자.
이거 할게, 그러면. 안 하고 싶은데.
<laughs> 왜 이렇게 비장하게. <laughs> 그래, 그 롯데월드 왔는데 이 자이로 드롭을 안 탔으면 롯데월드 왔다고 또 할 수가 없어요. 고소공포증을 떨치기 위한 댄스.
너무 nervous하다.
별거 아니야.
지금이라도 탑승 원치 않는 손님 계신다면,
긴장, 긴장.
이렇게 물어봐. 마지막에 정말로 못하겠으면은 지금 내리라고.
아이, 그럴, 그럴 수가 없어.
아무도 안 계신다면 모든 손님 머리 위 안전바 내려주시고 무릎
나는 그냥 할 거면은 해야지. 어디서 나가야 돼?
이 사람 알려주는 대로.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 어떡해요? 어! <laughs> 내가 못 타서 다행이다. <laughs> 어, 나왔어. 재밌어?
Yeah. 이, 이 재밌는 거를 안타깝게 코코씨는 또 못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미안해, 나 같이 못 타서.
어때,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지 않았어?
아니, 난 되게 보기 좋았어. 난 못 타서.
<laughs> 여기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양아치들이 학교 끝나고 뒷골목으로 와 해서 이제 여기서 담배 피면서 돈 뺏는 데야.
그럼, 그럼 너 여기 있어야 되지 않아?
아, 저 아니죠. 저 옷만 좀 양아치같이 입었을 뿐 나는 진짜 양아치는 아니었어.
<laughs> 맞아. <laughs> 어, 그래, 그래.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지금 교복을 거의 이십 년 넘게 안 입은, 왜냐면 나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교복 좀 입고 와! 하는데 나 교복을 절대 안 입었어. 근데 이제는 돈을 내고 입고 있네요.
어. <laughs> 어, 저는 근데 더 오래 안 입었어. 저는 스물육 년 동안 안 입었어.
이십육 년이라고 합니다.
아, 이십육 년.
이렇게 네덜란드는 또 교복이 없는 나라라고 하니까.
어, 이거야? 아틀란티스?
어, 이 소리들 꽥꽥 지르고 다니는 거.
이거? 나 이런 거 탈 수 있어. 이 롯데월드 안에 제일 빠른 거 아니잖아.
아, 이게 제일 빠른 거야.
아, 그래?
어.
아.
한번 타자 이거. 스낵 하나 벤치에 앉아서 먹고 그냥 이거 타자.
그래.
이거 타고 안에 들어가자.
어, 근데 우리 지금 씨씨야?
그러네? 씨씨네?
<laughs>
모범생 여자친구? 일진 양, 아니 나 자꾸 일진이래. 양아치, 아니 양아치도 아니지. 자, 근데 교복을 제대로 안 입는, 뭐 그건 팩트니까.
교복을 제대로 안 입는? <laughs> 아, 안티 애니스.
야, 하나만 주세요.
이거는 네덜란드에 없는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음.
음.
나 아까 외국 사람들, 외국인도 교복 입는 거 봤어.
아, 맞아. 어떻게 또 이 교복 빌리는 걸 알아가지고. 아, 근데 네덜란드 말고 다른 나라들은 교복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있어. 영국.
오!
영국 입어.
프랑스는 있니?
아, 모르겠네. 일본?
일본은 있는 건 나도 알고. 이 멋있는 영국 친구들.
어, 외국인들이네.
야.
헐. 나 어제 훈련 때문에 다리가 너무 아파요.
아이고야, 잘 쉬고 계세요. 하하이.
헐.
이게 축구를 해가지고 멍이 아주 저 비명 소리가 백그라운드로 계속 나오네.
<laughs> 어.
<laughs> 야오, 드디어 갑니다.
야, 드디어.
오, 여기를 다 청소를 싹 다 했다. 옛날에 어렸을 때 오면은 여기다가 다 낙서를 해놔.
잘 보세요.
아이씨, 아직 돼 있네?
<laughs> 옛날에 너무 끓였어, 여기?
난, 아니, 난 아니지.
아직 있을 수 있어.
난 아닌데. 근데 여기에 막 누구누구 남친 구함.
아, 그리고 전화번호?
<laughs> 어, 근데 그거를 자기 거 안 하고 다른 사람 거.
<laughs> 아이고, 어, 그거 나빠.
여, 여친 구함, 남친 구함.
아이고,
특별 라인으로 들어오네, 사람들이.
어, 어,
오, 럭키. 이게 아는 사람들만은 아는.
음,
이거 딱 타고 들어가서 식사.
음, yes. 어,
<laughs> 밥 먹을 때 되면 제일 행복한.
아, 맞아. 기대하고 있어. 이런 특별한 날에 롯데월드 가면 맛있는 거 먹어야지.
너는 특별한 날 아니어도 맛있는 거 먹잖아, 맨날 맨날.
그치?
자, 안전상의 이유로 이따 뵙겠습니다.
전화드릴게요.
어, 머리 괜찮은데요?
나 목소리 안 괜찮은데.
이게 자연 헤어 드라이가 되는 거예요.
어, 예뻐?
한 번 더?
아니요. 이제.
<laughs>
근데 내려가면서 여기 물 느꼈어. 다른, 다른 사람의 침이었어.
너의 침이야. 아, 너의 saliva야.
아니, 아니야. 이렇게 왔어.
<laughs> 아, 더러, 씨.
그래서 나는 너무 징그러운 느낌이 났어.
아유, 더러. 자, 이제 탈 것도 다 탄 것 같으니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그래, 먹는 게 제일 중요하지.
맞아. 역시 한국 인생 내 것.
인생 네컷. 여기에서 인생 네컷 해주셔야죠. 근데 우리는 아까 감성교복에서 다 찍었으니까.
<laughs> 야.
와우.
어.
바이킹도 타고 싶나?
하긴 탈 수 있지. 근데 먼저 좀 먹어야 돼.
그래, 먹는 게 제일 중요하죠. 안 먹으면 죽죠, 코코씨는.
맞아.
교복이 많이 잘 어울리는데 생각보다.
진짜?
이 교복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평상시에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어? 그래야 될까?
사사.
<laughs> 그럴까? 얼마야?
교복이 근데 비싸긴 비쌀 거야.
그래?
이게 빌리는 거니까 되게 저렴하지.
어.
아, 내가 얼마 주고 샀더라? 하나, 한 벌당 십만 원 이상 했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너무 비싸가지고 졸업할 때 학교에다가 물려주고 간다 이래.
아, 그래?
이게 내 후배들, 주니어들 입으라고.
아, 그렇게 했었어?
네, 그렇게 했었어요.
어.
난 이제 더 이상 안 입으니까 뭐 추억으로 갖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가져가는데.
그치, 그치.
오케이, 식사.
잘 먹겠습니다. 아, 쇼하는 거야.
아, 쇼! Let's go!
Let's go.
자, 저희는 여기서 마지막 firework를 끝으로 오늘 교복 체험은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재밌었어.
저분들도 퇴근하셔야지. 퇴근!
再见.